박지원 의원은 방송에 출연해서요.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를 두고 예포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북한이 방사포 등을 쏘아대는 것은 비핵화로 가니까 김정은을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전원책은 북한 옹호하는 박지원, 김제동을 보고 헛웃음치며 밟아버리는데.
재래식 무기 거의 북한은 없어요. 6.25 한국전쟁 수준에 머물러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스즈함 건조 계획을 하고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한다.
재래식 무기 화력은 확실히 이지스함.
자기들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한국과 일본에게 꿀리니까 이러한 실험을 하는 거예요. 막말을 하는 것은 미국에다는 할 수 없고 인민을 단결시키기 위해서 정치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시하면 된다.
존경하는 박 의원님께서 북한 대변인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한 말씀 꼭 드려야 되겠습니다. 김정은에게는요 불변의 사문칙이 있어요. 자기 아버지 유시대로 핵과 미사일 절대 포기 안 한다. 남한하고 상대 안 하고 미국과 직접 상대한다. 통미봉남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개방하면 자기 무덤 파는 거니까 개방 못한다. 기껏 해봤자 모기장 이론이에요. 이 세 원칙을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그 어떻게 아십니까?
이걸 벗어난다고 믿는 사람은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최고 나는 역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네. 근데 그 3원칙을 벗어나지 않을 거라는 걸 어떻게
아, 지금까지 해온 거 보면 몰라서 그래요. 방금 당하고도
제발 저한테 화 좀 내지 마세요.
하도.
예.